엄마, 오늘 이거 뭐예요? 엄마가 써놓은 시인가요?
예, 오늘 적은 거예요.
바람에 날린 꽃.
꽃,
제목이 되게 특이하네요.
예,
어떻게 해서 이런 제목을 짓게 된 거예요?
이렇게 살아가면서 이렇게, 예, 삶이
네네. 네.
풍파가 심하잖아요.
그렇죠.
바람에도 시달리고. 그렇기 때문에 그 꽃이 바람에 막 흔들리는 것을 보면서, 아, 사람도 이렇게 흔들리고 때가 있구나, 그렇게 생각했어요.
아, 내용도 좋긴 한데, 바람에 날린 꽃. 이 바람에 날린 꽃이라는 이 제목 자체가 이쁜 것 같아요.
네.
바람에 날린 꽃.
날리는 꽃.
아, 그렇구나. 한번 읽어봐 주시겠어요?
네. 제목 바람에 날린 꽃. 비바람에 부딪히며 피어난 꽃. 그 아름다움이 뽐낼만 하네요. 세월에 부대끼며 지지 않는 인생이 어디 있으랴. 부서지고 다시 일어나네. 비가 개이고 화창한 봄날에 활짝 핀 꽃 한 송이. 그 자태가 너무나 아름다워. 비에 젖고 바람에 흔들리지 않는 그런 삶이 어디에 있으랴.
와. 시도 잘 읽죠? 아빠가 시도 잘 읽는다고 멀리서 말씀해 주시네요.
네, 감사합니다.
아이고, 이렇게 매일 시를 쓰고 꽃을 보고, 아이고, 노년에 이렇게 시를 쓰고 꽃을 보고 글을 쓸 거라고 예상하셨나요?
네. 예상 못했죠.
아, 매일 글을 쓰고 시를 쓰니까 어떤 마음이 드나요?
네. 내 생활을 다시 되돌아보게 되고 지금까지 이렇게 돌아온 걸 다시, 아, 이런 점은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하면서 또 반성도 해보고 다시 되잡게 되죠.
네, 네. 아이고, 시인이네요. 시인이에요.
<laughs>
옥시인.
그렇게 칭찬해 주셔서 고마워요.
아이고, 시인한테 시인이라고 하는데 뭐가 고맙습니까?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해요.
네, 감사합니다.